안녕하십니까. 러닝 기타, 기타 중급 백칠십칠 강이 되겠습니다. 백칠십칠 강은 바로 나훈아의 영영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곡도 그 이제 전주 부분을 제외하고 그렇게 어렵지 않은 곡입니다. 그래서 실제 노래에 들어가서 그 부분은 우리가 그간에 배웠던 어, 슬로우 고고의 아르페지오로 진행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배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처음에 이제 우리가 전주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악보를 보시게 되면은 C 코드 잡으신 다음에 지금 top으로 나와 있죠. 이게 되겠습니다. C 코드 모양에서 자, 오 번 줄, 그 다음에 삼 번 줄, 그 다음에 이제 새끼손가락으로 우리가 이게 새끼손가락으로 일 번 줄에 삼 프렛이죠. 여기 솔이죠, 솔. 여기를 눌러주면서 이렇게 세 번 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을 떼면서 그렇죠. 개방현을 치고 그 다음에 이 번 줄에 삼 프렛 레가 되겠죠. 그래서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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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이렇게 됩니다. 실제 음으로는. 근데 top으로 하면은 삼, 공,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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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떼고 공, 삼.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디도 계속해서 C 코드죠. 이때는 이 번 줄하고 오 번 줄을 동시에 같이 치면서 같이 치면서 사 번 줄, 삼 번 줄, 사 번 줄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줄, 오, 사, 삼, 사 번 줄 이렇게 돼서 자, 이렇게 됩니다. 자, 두 마디 천천히 해볼게요. C 코드 잡으신 다음에 오 번 줄, 삼 번 줄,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 떼면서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디 동시에 그 다음 세 번째 마디는 씨 세븐이니까 C 코드에서 새끼손가락으로 밑에서 하나, 둘, 세 번째 줄 여기 잡으면 씨 세븐이 되죠. 씨 세븐을 잡으신 다음에 아시겠죠? 자, 오 번 줄, 삼 번 줄, 일 번 줄 개방현이죠. 따, 따, 따. 그 다음에 일, 삼, 일, 이 번 줄에 그러니까 도레도죠. 그래서 씨 세븐 부분 쳐보면 그렇죠. 새끼손가락이 움직여줘야 돼요. 그 다음 F 코드 가서 여기서 F 바 코드 잡으시면서 육 번 줄하고 삼 번 줄을 동시에 그 다음 사 번 줄, 이 번 줄, 삼 번 줄, 일 번 줄, 삼 번 줄, 이 번 줄, 삼 번 줄. 그래서 나는 바 코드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어, 여기서 그냥 육 번에 지금 일 프렛이라고 적어진 요걸 안 치고 그냥 밑에만 이렇게 쳐도 괜찮겠습니다. 근데 좀 잘하시면은 육 번 줄하고 같이 이렇게 치면 좋겠죠. 그래서 네 마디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F 코드를 바로 잡아도 되고 저는 이제 엄지로 육 번 줄 이렇게 눌러서 또 잡아서 쳤습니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프렛 D 마이너 코드 잡으신 다음에 자, D 마이너 사 번 줄, 삼 번 줄 치고 지금 일 프렛을 일 번 줄이죠. 손 떼고 그 다음에 삼 프렛, 일 프렛. 계 이름으로 하면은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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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도. 그 다음에 지 세븐 코드에서는 육 번 줄하고 이 번 줄 개방현을 되겠죠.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그 다음에 좀 어렵죠. 여기 그러니까 G 코드에 어, 육 번 줄의 세 번째 프렛을 이렇게 고정해 주시고 이렇게 요거를 굳이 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요 다섯 번째 줄에 이 프렛을 G 코드 이렇게 잡는데 얘만 하나만 잡아도 돼요. 이렇게. 그래서 새끼손가락으로 레를 치는 거죠. 이 번 줄에 삼 프렛, 그 다음에 일 번 줄 개방현, 그 다음에 첫 번째 프렛 파, 솔, 손 떼고 미, 그 다음에 레, 두 번째 프렛, 그 다음에 C 코드 동시에 오 번하고 이 번 줄하고 그 다음 F 코드로 바꿔서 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 마디로. 그래서 다섯 번째 마디에서 네 마디 쳐볼까요? D 마이너부터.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좀 어려우시죠? 이 여덟 마디, 전주 여덟 마디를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홉 번째 마디에 이렇게 전주가 끝나면서 아홉 번째 마디에 C코드 이렇게 긁어주죠. 그래서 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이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어, 아르페지오는 우리가 슬로우 고고의 아르페지오 근음 삼, 이, 삼, 일, 삼, 이, 삼 우리 초급 과정에서 다 배우셨기 때문에 우리가 어, 설명을 제가 뭐 굳이 자세하게 안 해도 다 아시죠? 근음 코드, C 코드의 근음 오 번 줄, 그 다음에 삼 번 줄, 이 번 줄, 삼 번 줄, 일 번 줄, 삼 번 줄, 이 번 줄, 삼 번 줄, 오, 삼, 이, 삼, 일, 삼, 이, 삼 이렇게 치는 거. 씨 세븐도 마찬가지 새끼손가락으로 하나, 둘, 셋 밑에서 세 번째 줄 씨 세븐 잡으신 다음에 똑같습니다. 오, 삼, 이, 삼, 일, 삼, 이 번 줄, 삼 번 줄. F 코드 잡으신 다음에 사 번 줄 근음이죠. 사, 삼, 이, 삼, 일, 삼, 이, 삼. 자, 이게 되는 거 이해되시죠? 그래서 잊으라 했는데 씨 세븐 잊어달라 했는데. 자, 십삼 마디 D 마이너는 사, 삼, 이, 삼, 일, 삼, 이, 삼. 지 세븐 육, 삼, 이, 삼, 일, 삼, 이, 삼, 육, 삼. 너를 잊지 못하네 C 오, 삼, 이, 삼, 일, 삼, 이, 삼. 여기서 도도의표 타고 다시 아홉 번째 마디로 가서 어떻게 잊을까? 이 부분으로 똑같이 두 번 치시면 돼요. 어찌하면 좋을까? D 마이너 열세 번째 마디. 세월 가도 아직 난 너를 못 잊어 하네. 그 다음 열일곱 번째 마디 가서 아직 나는 너를 요 부분에서는 팔 비트를 지금 크레센도라 그래서 이렇게 점점 강하게 점점 강하게 아시겠죠? 이렇게 down으로 여덟 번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치는데 점점 점점 세지는 거죠. 아직 나는 너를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나는 너를 할 때 F 코드 잡은 다음에 우리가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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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거짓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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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우리가 이 주법을 어디서 배우셨죠? 우리가 소울 주법에서 이렇게 비슷하게 배웠죠. 우리가 고래사냥이라던가 이럴 때 치셨는데 어떻게 해요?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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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거짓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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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아시겠죠? 다시요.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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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거짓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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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다시요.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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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거짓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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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이렇게 하시면 돼요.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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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거짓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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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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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거짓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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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같이 해보실까요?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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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거짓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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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요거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C 코드부터 아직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나봐. 아시겠죠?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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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거짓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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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또 이십일 마디 가서 단단 아마 나는 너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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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거짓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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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잊을 수가 없나봐. 자, D seven 아시죠? 자, 첫 번째 손 E 프렛 도, 여긴 라, 파샵이죠. 그래서 지금 잡으시면은 여기, 여기, 여기 D seven. 자, 교재 맨 마지막에 기초 코드들 다 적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D seven 코드 정도는 이제 중급이면 다 아셔야 되죠. D seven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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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거짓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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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없나봐. G seven 잡은, 잡은 다음에 단단단단단단단단 여기도 고조해가지고 치시다가 이십삼, 이십오 마디 가서 영원히 영원히 요 부분은 아까 아홉 번째 마디하고 똑같죠? 삼, 이, 삼, 일, 삼, 이, 삼, C seven. 내가 사는 날까지. D 마이너 사, 삼, 이, 삼, 일, 삼, 이, 삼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자, 여기까지 하신 다음에 이제 티에스가 적어져 있습니다. 티에스가 저기, 적어져 있기 때문에 어디로 가요? 아홉 번째 마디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래서 잊으라 했는데, 잊으라 했는데, 아시겠죠? 잊어달라 했는데 또 반복하면 되는 겁니다. D 마이너. 그런데도 아직 나 너를 잊지 못하네. 여기까지 치신 다음에 여기서 도돌이표를 다시 가지 마시고 여기서는 바로 그 다음 마디 열일곱 번째 마디 아직 아직 나는 너를 여기로 가시면 돼요. 사랑하고 있나봐. 아마 나는 여기로 해서 쭉 어디까지요? 우리가 영영 못 잊을 거야. 삼십, 삼십일, 삼십이 마디까지 하신 다음에 거기서 이제 바로 삼십삼 마디로 넘어가셔서 아니 내가 죽어도, 아시겠죠? 그 다음에 지 세븐 영영 못 잊을 거야 하면서 C코드 오, 삼, 이, 삼, F 사, 삼, 이, 삼. 좀 여기서 다르죠? 코드 두 개 들어있으니까 아르페지오가 오 번 줄, 삼 번 줄, 이 번 줄, 삼 번 줄 치고 F 코드로 바꿔서 사, 삼, 이, 삼 하고 C 코드 빵 이렇게 하면 끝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맨 마지막에는 조금 우리가 리타르단도로 조금 느리게 빼도 곡의, 어, 좀 느낌을 살릴 수가 있겠죠. 그냥 이내 내, 내가 죽어도 뭐 이렇게 이렇게 바로 치는 것보다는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자, 이런 식으로 좀 곡을 좀 느리 빼가지고 좀 감정을 실을 수 있게끔, 아시겠죠? 영영 못 이 부분을 지 세븐을 친 다음에 본인이 충분히 시간을 갖고 영영 못 잊 여기서 이제 <laughs> 뽐내세요. 아시겠죠? 이, 잊을 거야. 천천히 아시겠죠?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분위기 딱 잡으시면은 바로 끝내는 것보다 좀 느리 빼가지고 치시면 훨씬 더, 어, 멋있게 연주를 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백칠십칠 강 나훈아의 영영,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곡입니다. 그래서 전주 부분 좀 어렵습니다만은 그것만 빼고는 기본적인 슬로우 고고 아르페지오 루트 삼, 이, 삼, 일, 삼, 이, 삼 요 주법으로 쳐주시고 중간에 다운으로 고조시켜주는 방법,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소울 주법처럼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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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거짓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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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이렇게 액센트 두 번째 네 번째 박에 살려서 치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영영의 전곡을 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번에도 재미있게 한번 연주하시고 노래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